칠십오 세 할머니인 제 도전에 다들 충격받았습니다. 제가 노래를 배우고 싶다고 했을 때였습니다.
엄마, 이제 쉬세요. 칠십이 넘으셨는데 뭘 배워요?
아들이 한 말입니다.
할머니가 무슨 노래예요? 손주 봐주시면서 집에 계세요.
며느리는 비웃기까지 했어요. 근데 제가 하고 싶은 게 뭐였는지 아세요? 바로 랩이었습니다.
랩이요? 어머니, 농담이세요?
응, 농담 아니야. 그 밤 유튜브에 들어갔어요. 할머니 래퍼, 할머니 rapping 검색했습니다. 세상엔 저 같은 할머니들이 또 있었어요. 무대에서 떨리는 목소리로 랩을 하는 할머니들. 그 모습이 너무 멋있었습니다. 아, 그래. 내가 누군지 까먹고 있었어. 엄마, 할머니로만 살다 보니까. 다음 주 저는 랩, 힙합 학원에 들어갔습니다.
엄마, 요즘 뭐 하시길래 매일 나가세요?
랩 배워 요즘.
네.
아들과 며느리는 말이 없었어요. 하지만 저는 더 이상 그들 말을 들을 필요가 없었습니다. 육 개월 뒤 화면을 두 번 두드려 주세요. 계속 이어집니다. 저는 작은 공연장 무대에 섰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일흔다섯 살 래퍼 은희입니다. 관객들이 놀라서 입을 다물지 못했어요. 제 첫 공연 영상이 유튜브에 올라갔고 백만 뷰를 넘었습니다. 지금 제 핸드폰은 밤새 울려요.
할머니, 너무 멋있어요.
용감하세요. 저도 따라하고 싶어요.
일흔다섯 살이라고 끝이 아닙니다. 새로운 시작입니다. 아들이 제 영상을 봤을 때의 표정 잊을 수가 없어요. 이제 저는 할머니가 아니라 래퍼 은희입니다.